기사님,
매니저 3만원어치 들어왔거든요. 예, 잘 메모해주세요. 진간이 토탈 3만원 눌레. 더 돌리지마! 야, 지금 돌리는 거 눈에 보여. 지금 내 화면에 보여. 더 돌리지마. 그만 돌려! 무섭게 돌리네 저거. 그만 돌려. 나 이제 유튜브 각 잡을 거니까. 자, 중섭에 들어가 봅시다. 중섭에 들어가서 유튜브 각 하나 잡고. 어, 뭐야 이거? 어? 아, 뭐야 이것도 줘요? 오늘? 아, 이거 오늘이었어? 아, 잠깐만. 나 이거 유튜브 각 잡으려던 게 아니었는데? <laughs> 잠깐만. 아이, 이거 유튜브 각 잡아야 되나 이거? 아이씨, 나 이걸로 유튜브 각 잡으려던 게 아니었는데? 이거 배그 콜라보로 나온 차거든요. 레어 차거긴 한데. 아이씨, 이거 그럼 리뷰해야겠네? 아이씨, 졸제 이거 리뷰를 하게 생겼네? 예, 심지어 스피드 전차예요. 그냥 솔직히 레어 스피드 전차를 이제 실전에서 끌고 다녀봤자 성능 격차가 많이 나지 않을까? 아이씨, 그럼 이거 그냥 리뷰를, 아이씨, 나 원래 이거 리뷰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아이, 몰라. 그냥 여러분들 이것도 한번 유튜브 각을 한번 잡아봅시다. 근데 이거 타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야, 모양새가, <laughs> 야, 이거 부시잖아, PC카트에. 잠깐만, 이거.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야, 다른 애들 어떻냐? 일단 너 타봐 한번. <laughs> 야, 되게. 아, 근데 왜 이렇게 높아요, 차가? 원래 다른 차들은 타면은 대충 이 정도 높이란 말이에요. 지금 위에 플라잉팬 떠있는 거 보이죠? 플라잉팬 떠있는 거 기준으로 한 이 정도 높이인데, 근데 지금 얘는? 야, 이거 시야 너무 가려지지 않을까 이거? 네, 아무튼 배그 콜라보의 마지막 카트죠. 레어급 차량엔 후라이팬이 나왔어요. 야, 근데 야, 레어급 스피드전 차량이면은 굳이 타고 다닐 이유가 있을까? 이거 그냥 소장용도 뭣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니면은 혹시 몰라, 중서버 시즌이 많이 진행됐으니까 혹시 몰라 레어차도 혹시 성능이 좋을지. 근데 궁금해지긴 했다. 한번 이거 최속 한번 비교해볼게요. 나 지금 크리스탈 맞냐? 아, 그나마 좀 있구나. 한번 궁금했어. 중섭에서 레어차는 어느 정도의 성능을 내줄지. 한번 이렇게 풀강을 시키고 한번 최속 한번 비교해보자. 아, 펫을 한번 껴보자. 어떤 느낌일지. 이렇게 하고 최속 한번 재볼게요. 야, 근데 <laughs> 야, 너 어떻게 앉아있는 거냐 저기에? 어라?
네, 솔라보다 0.2km 빠르네요. 그 말은 뭐냐? 예, 레어차는 어찌됐든 간에 레전드 등급의 차량의 속도를 뛰어넘을 수 없다. 진짜 중국에선 아무리 중국이라도 이거 레어차는 어쩔 수가 없다. 등급 확실히 나누네. 레어차는 네, 그냥 레어차네요. 뭐 레어차가 레전드 등급 차량이랑 삐끗 떠가지고 왕위를 계승하는 일은 없네요. 뭐 아무튼간에 얘 한번 타고 다녀볼게요. <laughs> 아씨, 나 원래 이거 리뷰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얘를 하필이면 <laughs> 리뷰하게 생겼네. 어라? 근데 이 차도 얼핏 보니까 앞이 좀 짧아 보이는데? 앞이 짧으면은 좀 과감한 인코스가 될라나? 야, 너무 돋보인다, 야! 아니, 너무 높이 있는 거 아니야, 너. <laughs> 아니, 느낌 이상해요, 이거. 옳지, 이렇게 역전해주고. 아, 비켜봐, 너 좀. 아, 야! 이게 안 박았어? 얘도 앞이 상당히 짧네요. 아, 근데 앞이 안 보여! 아니, 내가 전반 코스를 봐야 되는데 앞이 안 보여요. 아, 이게 뭐야? 열려라 참게. 아, 야야야야야야. 못 지나갈 것 같아. <laughs> 얘 타려면 적응해야겠다, 야. 와, 진짜 타기 너무 힘들어. <laughs> 아니, 앞이 안 보여요. 오르막길을 가면은 카메라 앵글 때문에 앞에 너 어떻게 서 있냐 거기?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레어차긴 레어차인데 재밌는 레어차네 이거. 보니까 <laughs> 저게 타라고 만든 카트인가 싶다. <laughs> 야, 혼자만 2배 높이를 가지고 있어. 봐봐. 아이, 좀 인코스? 아이, 안 보여요 다음 코스가. 이건 진짜. 비켜주세요. 프라이팬으로 맞기 싫으면 비켜. 프라이팬으로 뚝배기 맞기 싫으면 너 비켜. 봉쇄? 아이씨! 이리 오세요. 좀 과감하게 인코스 파도. 어차피 얘 안 박을 것 같아. 인코스 파도. 아, 이건 박네?
팅팅팅팅팅 탱탱탱탱탱 팅팅탱탱 프라이팬 놀이.
<laughs> 야, 나만 그거 생각한 거 아니구나. 아야야야야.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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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팬 놀이. 근데 이것도 언제적이냐, 후라이팬 놀이가? 야, 근데 이 차 가지고 이기는 거 좀 힘들다잉. 아, 기본적으로 이 차가 너무 느려가지고 이거 한번 풀 세팅을 한번 해보고 가자. 얘에다가 얘에다가.
그 다음에 엠블럼은 S8 이거 끼고 풀 세팅으로 달려보자. 이 상태로. 이러면 좀 그나마 좀 속도가 빨라지니까 다루기는 편해지겠지? 어라? 갑시다. 와, 이거 다 피하냐 얘들은? 신기해 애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퍼. 자꾸 그러면은 프라이팬으로 때릴 거예요. 이렇게. <laughs> 이리 와요. 여기서 대충 이쯤. 아, 자꾸 저거 피해가네. <laughs> 이씨. 뚝배기. 자, 여기서 막을 때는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가 좁잖아. 여기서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죽일 거야. 저 자식 죽일 거라고 내가. 대충 요쯤. 요쯤. 아! 죽여버릴 거야. 저 자식 내가 죽여버릴 거라고. 너 눈치스 얌전히 유튜브 각이 먹이가 돼. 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laughs> 그렇지. <laughs> 보니까 얘가 라인을 잘 못하네. 한 이쯤? 이쯤? 아! 이제 역전해줄게. 비켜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나 맛있고. 그래, 진작에 이렇게 됐었어야지. 근데 네, 여러분들 그냥 몸싸움도 별로 안 좋아요. 어차피 레어급 카트라서 소장용도 그거 이상으로는 없는 것 같아요. 어라? <laughs> 잠깐만. <laughs> 나 뭔가 지금 떠올랐거든? 이야, <laughs> 외관 진짜 죽인다. <laughs> 자, 어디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뭔 조합이야? <laughs> 일로와. 뚝! 아우, 나, 미안해. <laughs> 야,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아, 비켜. 아, 비켜. 비키라고. 못 가죠? 못 가죠? 못 가죠? 밀어주죠?
아우, 미안해요. <laughs> 아, 비켜. 프라이팬으로 맞기 싫으면 너 아까 나한테 맞은 놈 아니야? 또 맞기 싫으면은 알아서 비켜. 이렇게. 잘하면 잡겠는데? 이리와. 아, 야, 쏠리죠. 너 진짜. 너 운전 선 넘어. 물론 내가 할 말은 아니긴 한데. 아, 안 보여. 야, 앞이 안 보여 이거. 어? 잡겠는데? 가능. 이리 오세요, 아저씨. 와, <laughs> 까비. 아, 까비. 그냥 가기 아까우니까 한 요쯤에서 봉, 봉. 아, 나 진짜. 여기서 다시 한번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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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아. <laughs> 에이씨, 다 피해가네, 다 피해가. 아, 근데 솔직히 이거 내가 이 짓거리만 안 했으면은 1등이었다. 아, 맞잖아. 아무튼 내가 저 짓거리 안 했으면 내가 1등이었지. 어라? 네, 오늘 갑작스럽게 오늘 후라이팬 얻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유튜브각 찍어봤는데요. 그냥 소장용 레어차예요. <laughs> 솔라보다 조금 빠른 정도라서 지금 탈라고 하면은 성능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그냥 소장용 외에 좀 컨셉질 이런 거 빼고는 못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다들 바이!